어, 안녕 애둥이들. 있잖아. 내가 브레인롯 훔치기에 들어왔는데 이 이벤트를 하고 있지 뭐야. 그래서 들어와 봤는데 키보드가 없어. 키보드 좀 나눔해 줄 사람. 그 어쨌든 자, 우와, 오, 이런 거였구나. 쌤이도 에이아이한테 조종당하고 있어. 들어가 볼까? 나도 들어갈래? 안 들어가죠. 나도 들어갈 거야. 가야지. 아니 뭐야 진짜. 오, 신기해. 좀비트랄 구독 누르고 한 개 가질 사람. 아니 그 아니 아니 나도 이거 갤럭시 아니 이거 뭐냐 그 버그 버그인가 해커 이벤트인가 뭔가 이거 나도 해서 시크릿 얻어보고 싶다 말이야. 키보드 네 개 가져서 나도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을 가지고 싶당. 잉. 쌤이야 내놔. 시크릿 내놔. 시크릿. 아, 시크릿 내놔. Sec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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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 오, 나도 이쪽으로 나가볼래. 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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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시크릿. 이. 아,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도 갖고 싶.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갖고 싶다. 유준! 지금 해커 이벤트인가 뭔가 새로 나온 거 하고 있어.
지금?
어.
나 지금 라이벌 중인데.
음. 음향이랑 지금 아니?
시크릿 있어? 시크릿 많이 나와?
아니? 새로 나온 이벤트라 시크릿은 안 나오지? 아니, 그 키보드 네 개, 키보드 캐릭터 있잖아.
응.
키보드 네 개 있으면은 시크릿 하나가 나오긴 하는데. 키보드 네 개 있으면 시크릿이 하나 나오긴 하는데.
응.
우리한테는 시, 그 키보드가 없잖아, 시크릿.
그렇긴 해.
음, 그래서 그냥 하고 있다고만 알려주려고 전화했어.
맞나?
어.
자, 아니 어디 갔지? 걔네 어디 갔지? 키보드야. 키보드 어디 있지? 키보드 어디 있지? 키보드, 키보드, 쭈쭈, 치링, 치링, 치리링, 키보드. 접. 키보드 네 개 있으면은 시크릿이 나온다는데, 키, 아니, 키보드 어디 있어? 시크릿. 시크릿 중에 키보드 그거 어디 있어? 음. 안 돼, 육 초 남았어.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비비. 뭐라라? 오, 이벤트가 끝났는데도 glitch가 되네? 세미야, 키보드 내놔봐. 어. 이, 달려, 이, 이, 으. 와우. 이거 다 나눔이에요. 이거 다 나눔 중. 아, 맞다. 지석이, 지성이한테 문자 보내야지. 양지성. 자, 아까 학교에 있을 때 누가 나한테 친추를 보냈거든. 안 막힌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성이. 빠이빠이.